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에요.
삼십구 과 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에요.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깜깜한 밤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전부터 궁금했던 것을 물어보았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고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단다. 우리 친구들, 묻고 대답하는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얼굴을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맞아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랍니다. 자람아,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이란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믿니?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단다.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여기 나와 있는 사람 중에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 생각해 보기로 해요. 여기 보니까 돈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여기 이 사람은 울퉁불퉁 힘이 센 사람이에요. 여기는 아는 것이 많은 똑똑한 지식이 많은 사람이에요. 여기 있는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네요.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죠. 여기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옆에 동그라미에 우리 친구들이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이렇게 활동을 다한 친구들은 자람이 가정활동, 말씀을 따라 읽고 기도해요를 해보기로 해요. 엄마 아빠와 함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기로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과 함께 여러 번 따라 읽어보기로 해요. 말씀을 읽은 친구들에게 우리 부모님께서는 사랑과 축복의 마음을 담아 이 글처럼 기도해 주세요. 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자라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